거듭 강조하지만 그거 못 그리면은 큰일 난다 이제. 하나도 못해. 다시 이거 그려봐. y는 이엑스, y는 이분의 x 그려봐.
그 괄호가 되어 있으면 그 자체가
저기 다 나온 직선 어디를 지나?
중점.
표현 명확해. 중점이라는 게 무슨 말이야?
영 콤마
거길 뭐라고 불러? 원점이야.
일.
그리고 지금 둘 다 기울기 양수지. 근데 숫자가 얘가 더 크지? 그럼 어떻게 그려야 되는지 보-, 그려보세요. Y equal 이엑스 어디 지난다고? 기울기가 이라는 거는 x가 일만큼 증가할 때 y가 이만큼 증가했다는 뜻이야. 그럼 네가 수치를 봐봐. x가 이만큼 한 칸 증가할 때 y가 두 칸만큼 증가하게 그려야 되는 거라고. 그럼 막 비슷하게 나왔죠? 그럼 이, y equal 이분의 x 그려봐. 지금 다시 봐. 지금 직선 우리가 일차함수 지금 중학교 일 학년 때부터 맨 처음 배웠던 거 y는 에이엑스 꼴. 이거 상수항 없는 거야. 이거 어디 지난다고? 여기 원점 지난다고. 자, 원점을 지나고 얘가 기울기인데 양수면 이런, 이런 그래프, 음수면 이런 그래프였다고. 그려.
두 칸이면은
<clears throat> 기울기가 이분의 일이야. X가 일만큼 증가할 때 y가 이분의 일만큼 증가해. 그럼 직선 모양이 어떻게 나와야 돼? 기운 정도가. 크게 기운 거야? 적게 기운 거야? 너 내가 물어볼게. 진짜 상식적인 거야. 너 이, 이 정도 기운 거랑 이 정도 기운 거랑 어떤 게 더 많이 기울었어? 여기 일 번하고 이 번이야. 너 혹시 일 번이라고 생각하는 거야? 기울기가, 기울기가 크다는 거는 쉽게 말해서 경사가 가파른 거랑 똑같다는 의미거든? 경사가 가파르다는 뜻이야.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이 평지가 기울었냐 지금? 아니지. 올라갈 때 기울었다고 하지 않아? 그럼 다시 물어볼게. 일 번과 이 번 중에 기울기가 어떤 게 더 많이 기울었어? 이 번이야. 지금 네가 얼마나 공부를 얕게 하고 있는지 잘 봐봐. 야, 지금 이게 기울기라고 했지? 어? 이게 기울기야? 기울기가 어느 게 더 커? 그럼 위가 더 많이 기울어야 되지. 그지? 근데 기울기의 뜻이 뭐라고 했어? 잘 봐봐. X가 동일하게 여기서 여기만큼 증가해. 증가할 때 Y의 증가량이야. 기울기 뜻이. 그럼 쉽게 말해서 일 번 중 일 번은 X가 이만큼 증가할 때 Y가 이만큼 증가한 거고 이 번은 X가 이만큼 증가할 때 Y가 이만큼 증가한 거야. 그럼 어느 게 더 커? 당연히 두 번째 거지. 그려봐. Y equal 이분의 일 X 그려봐. 그렸어? 그래서? 기울기 완만하게 그렸어? 내가 말하는 국어적인 의미, 경사가 가파르다, 완만하다 어떤 의미인지 알아?
너는 꼭 진로, 네 미래의 진로에 대한 좀 생각을 좀 해라. 어, 그거 생각 없이 그냥 어영부영 고등학교 일 학년, 이 학년 생활 보내고 학교 생활 막 애들하고 어울리고 막 이러는 것만 좋아가지고 보내면 너 인생 답 없어. 미안하지만. 너 성인 되면 할 거 아무것도 없거든. 그러면 진짜? 그거 되게 우울해. 진로에 대한 고민을 좀 깊이 있게 하고 네 자신에 대한 네 자아를 고민을 좀 해보고, 만약에 그게 진짜 내가 대학을 통해서 그거를 할, 하고 싶은 거면은 너는 공부를 아예 처음부터 새로 뜯어고치고 다시 해야 돼. 네 마음가짐을. 근데 만약에 그게 진로가 내가 공부가 아니라 다른 쪽이다. 그럼 그쪽으로 파. 아무것도 아닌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가만히 그냥 눈 떠있는 대로 살지 말고. 그거 그게 가장 답답한 인생이야. 학창 시절을 돌이켜보면 있지, 어? 공부를 좀 공부 맨날 공부하는 새끼, 그리고 맨날 양아치 짓 하는 새끼들, 이 두 놈들은 그래도 뭐라도 했어. 그렇다고 양아치 짓 하라는 얘기는 아니야. <laughs> 그게 가장 답이 없는 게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닌 거거든? 그럴 거면 아예 그냥 내가 예를 들어 나는 애들을 너- 친구들 관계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뭔가 이게 내세우는 걸 좋아한다. 그런 애들은 또 학생하고 자기가 들어서 할 걸 잘해. 걔네들 맞는 게 또 있어. 너 스스로의 성향을 네가 잘 알라는 얘기야. 그리고 그 성향에 맞는 길을 찾아야지. 사람이 그게 뚜렷하면은 백 퍼센트 뚜렷하지 않더라도 어느 정도 뚜렷하면은 사람이 자기가 이제 살아가는 어떤 그런 하루를 보낼 때 더 가치 있고 더 바쁘게 보내게 돼. 목표가 있으니까. 최소한 그런 걸 조금이라도 좀 이제 생각을 해야 될 나이가 됐잖아. 네 이제 열일곱 살이지. 만으로는 열여섯 살이겠지만. 언제까지 부모님과 국가가 너를 보호해줄 수 없어. 넌 이제 촉법소년도 지났어, 이제 나이가. 이제 좀 지나면 이제 국가가 너한테 계속 의무를 부여할 거야. 너라는 사람한테. 첫 번째는 네가 주민등록증, 주민등록증이 나온 그 시점부터. 그리고 네가 대한민국에서 남자 메일로 태어, 그 메일로 태어났다는 그거부터가 이제 국가가 너한테 이제 부과하는 의무가 계속 많아져. 그러니까 너 스스로 이제 자립이 된다는 얘기야. 이제 그때가 이제 멀지 않았어. <coughs> 자, 그 다음에 직선 그리는 거는 제대로 그리세요. 거듭 얘기했지만 아까 다시 할 때 이걸 또 여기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그리면 이상이 나온다. 그러면 정말 이건 답이 없다. 얘기했지? 이렇게 그린 애들 다 뭐야? 수학 기초 하나도 없는 애들이야. 진짜.
정격수가 뭐냐면
그 말은 수학 울렁증까지 포함하고 있다는 얘기거든? 어. 울렁증까지 포함하고 있는 애들은 알아. 내가 봐도 알아. 그럼 보고 있으면 안쓰러워. 근데 울렁증 있는 애들은 또 열심히 하려고 해. 자기가 답답해하거든? 안 되는 걸?
이거는 어쩔 수 없어.
근데 너는 그런 상황은 아닌 것 같아, 내가 볼 때는.
무한대까지 계속 늘어나고 그 다음에 일 분의 칠 프라임에서 이 분의 칠 증가한다.
자, 그 다음에 두 번째 직선. y equal 일. 그릴 수 있어요? 그려봐.
인테그랄
Y equal 일 그려보고요. x equal 일도 그려보세요.
내가 여기서 중간에 여기까지 하면 잠깐 시간 되니까 선생님이 미분이랑 적분을 너무 공부하는 할 수 있어. 그럼 누가 있어요? 필요하려고 그러지. 그럼 골라 있는 x 제곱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삼이라고 하는 놈이 오다를 푸는 게 여기 미분하려고? 이게 답이 나와? 다른 거 곱함이나 이런 것들은 그냥 등비분 놔둘 수 있어. 로그 취하거나 이런 것들 다 뭐야 분모를 취하든지 취하든지 로그 취하든지 다 하는데 근데 미분적분은 언제 할 수 있어? 일 때만 여러분들 항등식일 때만 하는 거야. 항등식일 때만 할 수 있는 거고 그거 풀는 거 조심해야 돼. 네 마음대로 중요한 거 아니야. 조건부 조건부 남편 대답이 너무 늦잖아.
자, 어떻게 나올까요?
계속 얘기하는 거야.
y equal 일. 어디를 지나고? 영 콤마 일을 지나고 x축의 평행한 직선. 맞아? 그 다음에 두 번째 x equal 일은 같은 식으로 어떻게 그릴까?
함수를
일 콤마 영을 지나고 y축의 평행 직선이지. <clears throat> 자, 간단한 직선의 꼴들은 다 알아두세요.
재밌었잖아. 그런 다음에
자, 그럼 이제 직방. 자, 직방 중학교 때 배웠던 거 다시 정리. 자, 이거 두 점을 지난 직선 구해보세요.
이건 있지. 그러면은 일단 생각을 해봐. F 역함수의 지에이치니까 얘가 영이면 F 합성이 지에이치가 영이잖아. 나는 얘는 이렇게 시간이 지에이치 곱하기 역함이니까 우리가 아주 어려운 이거를 뭐 하라는 뜻이지? 미분을 하라는 뜻이야. 역함수 미분하는 어려운 사람. 어떻게 이용하는가가 중요해요. 어떻게 이용하는가.
반대, 자, 반대. 그래서 일단 그냥 좀 이따 또 나갈 거야. 이거 이용하면 돼. 이렇게 이용하면 이렇게 이용하면 이렇게 이용하고 해야 돼. 이렇게 이용하면 이렇게 이용하면. X가 몇 제곱이다? 일 제곱이다 이거지. 이게 지금 엠, 에프엘, 에프원이 몇 제곱? 얘는 그래서 에프원이 몇 제곱? 이게 에이는 몇 제곱? 그 다음에 양변 양변 그 다음에 양변 나와 있어.
자, <clears throat> 어떤 방식으로 구하려고 했죠?
이거
이렇게 구하려고 했습니까? <clears throat> y는
아니 아까 그
이렇게 두고 대입했어요? 어떻게?
그 방송 안 했어.
구했어 근데?
다 방송.
너 하나도 모르겠지 거의. 다시 보자. 자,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게 뭐라고 했죠?
Q
이거는
Y 절
왜냐면 x가 영일 때 대입, x가 영일 때 y 값이 y절편이지. x에 여기 영 대입하면 y는 n이지. 이게 y절편이야. 즉 이 점의 좌표가 영, n이라고 지금. 그치? 따라서 자, 요 두 점 보면 이거는 무슨 점에 해당해?
X 절편 Y 절편.
x 뭐? 그 다음에 얘는? 그러면 자, y절편이 나왔지? 어? 그럼 n값이 사잖아. 그리고 m을 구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면 될까?
아니
이 점을 대입하시면 되죠? 그래서 영은 이 엠 플러스 사 해서 m값이 나오게 되는 거야.
깜짝 놀라요.
알겠지? 구해봐.
깜짝 놀라요. 이거 이용하면 돼. 그냥 이용해서 식 만들면 깜짝 놀라요. 대 나와요. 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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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 나와요. 대 나와요. 자, 이거 몇 개가 지엑스에서 둘 다 지엑스에서 x 둘 다 대입하면 둘 다 대입하면 그런 식으로 깜짝 놀라요. 지엑스에서 다 나와요. 이거는 진짜 좀 구하지 않아? 어디 형사 헷갈려. 이런 거 하나하나 다 뭐하죠? 이거는 왜 이래요? 그렇게 누르면 아, 근데 되게 많은데 그렇게 누르는 게 아니에요. 이 정도 여러분 설명은 다른 데 설명을 많이 해요. 이십팔 번에 가서 삼십 번, 이십구 번에 삼십 번
구했어?
이십팔 번인데 이십팔
구했어요? 자, 그 다음 두 번째.
그거 진짜 그 다음에 프로모션 하나 보세요.
자, 이렇게 두 점을 지난 직선. 어떻게 구했을까? 중학교 때는 이걸 어떻게 구했을까요? 중학교 때도 똑같아요. 자, 지금 이 직선이 두 점을 지나는 거죠? 직선이 점을 지나니까 어떻게 해야 돼?
이 점
대입을 하면 m과 n에 대한 연립방정식이 나오지? 그렇게 해서 풀었어요. 구해봐, 지금.
몇 시 또 떴다 못 떴다는데 조금만 시험 좀 보시면 진짜 안 믿기겠어요. 끝까지 시험 보시고 그건 어쩔 수 없어. 확인하면 어쩔 수 없어. 자, 빨리 해보라고. 여기까지 왔으면 해보라고. 한 시간 넘게 하고. 사람이 친구들한테 광고해주는
자, 삼 일 대입해서 엠엔씩 하나 만들고 또 다른 점 대입하면 엠엔씩 나오지? 할 수 있어? 연립해서 풀면 되잖아.
조만에 발견하는 거예요. 근데 지금 뒷방에 지금 안 좋은 안 좋은 거 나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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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해서 나는 이거 이거 뭔가 나는 나는 역시나 신원 아니야? 그런데요? 헷갈려서 뭐가 나와요?
맞춰서 넣어주면 돈 넣었어요.
맞죠?
돈 넣어주면요, x y 만 그냥 x 이 상태에서 x y 넣어주면 그럼 여기는 또 넣어주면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. 얘는 넣어줬으니까 이렇게 되면 이렇게
안 되냐?
이렇게 이렇게
나왔어? 이렇게 했던 게 중학교 때 배운 거야, 지금. 어?
네.
그런데 이제 고등은, 고등은, 자, 보세요.
그럼
<clears throat> 고등은 이렇게 구하는 거야. 자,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기울기 구해보세요. 얼마일까? 기울기는 x 증가량에서 y 증가량 뺀 거지. 자, 그러면 삼에서 이까지 했으면 마이너스 일만큼 증가한 거지. 그럼 그때 y는 얼마만큼 증가했어? 이만큼 증가했죠. 기울기는 마이너스 사입니다. 자, 그리고 나서 이제 어떻게 하냐? 지금 여기 보면 이제 고등 때 배우는 직방 구하는 공식이에요. 자, 기울기가 m이고요. 한 점 여기를 지난 직방은 y 빼기 y점, 그 다음에 우변은 m, 기울기 m 곱하기 x 빼기 엑스 원 이렇게 구하시면 돼요. 자, 그래서 y 마이너스 이제 한 점을 잡아요. 아무거나 한 점을. 자, 그럼 뭐가 되냐? 요 점을 잡게 되면 y 빼기 y좌표, 그 다음에 기울기 마이너스 사 곱하기 x 마이너스 x좌표 이렇게 해서 정리하시면 나와요. 그러면 y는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십삼으로 나오게 됩니다.
이런 거가 나오면
자, 저렇게 나오는 이유를 잘 얘기하면은 이렇게 됩니다. 자, 지금 여기서 지금 보시면 여기 한 점을 지나, 여기 보시면 두 점, 여기 삼, 여기 지금 이 콤마 마이너스 삼과 여기 삼 콤마 일, 이를 지나는 직선을 구하기 위해서 먼저 기울기는 그대로 구할 수 있죠. 여기 나온 것처럼. 자, 그러면 이 직선을 지나는 임의의 점, 임의의 점을 P라고 할게요. P. 그러면 쉽게 말해서 점 P와 점 이 점 있지. 이 점을, 이 점을, 이 점을 지나는 직선의 기울기도 뭐겠어요? 사겠지. 그래서 기울기 사는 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y 빼기 일이겠지. 그래서 양변의 분모를 곱하게 되면 바로 딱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이 식이 나온 거야. 얘가. 그래서 이거를 공식화한 게 이 식이에요. 이 식. 이 식.
결국에 그
자, 그래서 정리하면 이런 거예요. 기울기가 m이야. 그 다음에 한 점 여기를 지나.
자, 그러면 이 직선 위에 임의의 점을 P라고 놓고 여기를 x, y라고 하면, 즉 이 두 점을 이은 직선의 기울기 이놈이잖아요. 그게 문제에서 m이라고 나온 거야.
제곱분의
따라서 양변에 요 분모를 곱하게 되면 딱 이 식이 나와요. 그래서 이게 고등에서 직관 구하는 방법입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삼백육십일 페이지 보면 삼육일, 삼육이 페이지 보면은 example이 하나씩 있을 거야. 보이지? 그거 지금 풀어봐.
그래서 그러면 이건 지엑스의 제곱을 넣어야 돼. 따라서 지엑스의 제곱이 이렇게 이렇게 쳐넣는 거야. x 마이너스 다시 넣은 거를 여기 넣어서 볼까요? 그냥 지엑스를 미분하려고. 그래서 이제 그러니까 얘는 다시 미분하면 다시 제곱을 하고 넣는 거야. 넣어서 하는 거야. 그 다음에 넣어서 얘 제곱을 넣어서 얘 헷갈릴 수 있어서 지엑스가 이렇게 미분하면 지엑스 곱하기 그 다음에 지금 문제는 얘 말고 이 세제가 하나 나왔어. 그래서 이거를 적분해서 두 번 적분하면 된다고. 적분해서 얘 적분해서 적분상수 포함시켜가지고 그냥 쳐 넣는 거야. 쳐 넣어가지고 다시 적분해가지고 결과를 내는 거야. 쳐 넣으면 이렇게. 성공! 성공! 그냥 이제 그냥 그 저기 들어 많이 적었네. 근데 이게 기가 많이 나왔겠다. 빨리 좀 해줘. 근데 그 여섯 시 그냥 다 한 가지 같은 이런 게 힘들어서 그걸 다 뜯어요. 뜯어가지고는 한 시간 됐다. 그, 그 중간에 잘라서 나왔다가 다시 안 되고. 근데 그 무해져요. 우리나라 같은 아까 무조건 이렇게 이렇게 무해져요. 분명히 이렇게 있는 거고. 금방 간 거야. 여기 와봐. 이게 지금 봐봐. 색깔이 여기가 내가 이상한 거 아니고 이거 다 보여. 자, 적분상수 C로 할 수 있어. 없어? 있어요. 여기 엑스 원이 칠이니까 C 원도 적분상수가 된다는 거야. 아니, 아니, 그건 그건 좀 지금 대학교는 안 될 거예요. 마지막이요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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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목사랑 우리 좀 너무 좀 하고 싶은 사람인데 아, 그렇게 있는 거 아, 예, 저는 바뀌어야지. 공부하고 공부하고 항상 보다가 공부하고 막 나가는 거 대학교에 가서 학교에서
<clears throat> 그래서 앞으로 항상 직방 구할 때는 요, 요 식을 이용해서 구하면 돼요. 기울기가 m, 한 점, 이, 얘를, 이 한 점 지난 직선은 y 빼기 와이원은 m 곱하기 x 빼기 엑스원. 무조건이에요, 무조건. 알겠어? 자, 그 다음에 삼백육십이 페이지 거기 밑에 삼 번에 삼 번, 삼 번에 x절편과 y절편이 주어진 직방, 이거는 공식 안 해도 됩니다. 자, 거기 삼백육십삼 페이지에 맨 위에 example 보이지? Example 보이죠? 자, 한번 구해보세요. 그냥 지금 방금 배운 대로. x절편이 마이너스 일, y절편이 삼이라는 건 무슨 말이야? 이 직선이 두 점 어디를 지난다는 얘기죠? x절편이 마이너스 일이면 어디를 지나? 어, x절편이 마이너스 일이면 그 점이, 점을 우리가 어떻게 얘기할 수 있어요? x절편이 마이너스 일이야. 그 점을 표시하면 뭐야?
마이너스
월 여기 얼마?
영.
그 다음에 y절편이 삼이라는 건 순서상으로 표시하면 어떻게 되죠?
마이너스.
이 두 점 지난 직선 구하면 돼. 그럼 어떻게 구하면 된다? 기울기를 구하면 되지. 기울기. 기울기 얼마야? x 증가량 얼마야? 일이지. y 증가량 얼마야? 삼이지. 그러면 기울기는 삼이죠. 그러면 자, 어떻게? 기울기 삼이니까 이 식에 넣을 수 있잖아요. 두 점 중에 하나 정하세요. 아무거나. 뭘로? 이걸로? 그러면 y 마이너스 영은 기울기 삼 곱하기 x 플러스 일이겠지. 이거 정리하면 나오는 거야.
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뭐 똑같은 거 그리고 이렇게 이대 이대 이거를 그리고
거기 삼 번에 공식 외울 필요 없다고. 삼 번에 x절편과 y절편에 주어진 직방 그 식은 외울 필요는 없어요. 그 다음에 자, 삼백육십삼 페이지 보면은 거기 밑에 개념 확장하기라고 있죠? 거기 아까 내가 기울기의 정의 얘기한 적 있죠? 뭐라고요? 기울기는 탄젠트 세타다. 그래서 세타는 뭐라고? 직선과 x축의 뭐가? 양의 방향이 이루는 각이야. 자, 페이지 넘겨서 일 차 방정식 ax 플러스 by 더하기 c는 영, 이게 나타내는 도형. 자, 뭐냐, 아까 직선을 이렇게 표현하는 걸 뭐라고 했다? 이렇게 표현한 형태를 표준형이라고 불러요. 표준형. 표준형이고, 자, 그 다음에 요 식을 방정식의 꼴로 정리한 거. 방정식의 꼴로 정리했다는 거는 다 좌변으로 정리한 꼴. 이거를 보고 뭐라고 하냐면 일반형이라고 부릅니다. 그리고 이제 이번 주 일요일부터 중간 때 했던 것처럼 내신 대비로 일요일에 또 할 거야. 이번 주부터. 그러니까 중간 때랑 동일해. 어, 알피엠만은 네 시에서 일곱 시. 그렇게 오시면 돼요. 만약에 뭐 시간표가 변동될 것 같다 그러면은 한 시에서 네 시 앞타임이 있으니까 그때 와도 돼. 자, 이게 일반형. 자, 남은 시간에 삼백육십오 페이지 보면은 거기 문제 네 개 있죠? 네 개 보이지? 자, 풀어봐. 직방 구하는 거 오늘, 자, 중학교 때 배운 거 다 까먹었으면 정확하게 잘 기억해. 지금 해놓은 거. 이, 이거 못 구하면 안 돼? 어, 이거 부탁이야 진짜. 그럼 아, 이거 진도 못 나가 여기. 하나도 못해. 그러니까 직선 오늘 배웠던 거 직선 구하는 거 잊어먹지 말고 집에 가서 다시 꼭 연습해 보세요. 교재에 있는 문제도 다시 풀어보고 여기 있는 거. 자, 여기 풀어봐. 삼백육십오 페이지.